지면으로 알아보는 인천 소식, 신문 속 뉴스입니다. 각 신문사별 헤드라인입니다. 먼저 인천일보는 인천에서 태어난 신생아 100명 중 6명이 다문화 자녀일 정도로 다문화 가족 비중이 높아지고 있지만 이들은 학교 생활과 학습 지원 등에 어려움을 겪는 것으로 나타났다고 보도했습니다. 경인일보는 인천 중구 내항 상상 플랫폼 운영을 위한 인력 규모 등을 둘러싸고 인천시와 인천관광공사가 입장차를 나타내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이 소식 잠시 후에 자세히 알아봅니다. 중부일보는 인천시가 내년께 시범운행에 나서는 서해뱃길 사업을 앞두고 이와 연계한 단계별 추진 과정과 섬 지역 연계 활성화 방안을 수립했다고 보도했습니다. 기호일보는 인천시 민선 8기 시정혁신단이 11일 운영 1주년을 맞았다고 보도했습니다. 이 소식도 잠시 후에 자세히 알아봅니다. 그럼 경인일보 기사 자세히 알아봅니다. 인천시는 최근 상상플랫폼 인천관광공사 현물 출자를 위한 내부 결재를 마무리하고 앞으로는 인천관광공사가 상상플랫폼 운영과 주변 관광산업 활성화에 필요한 사업을 추진하게 된다고 보도했습니다. 인천관광공사는 상상플랫폼 운영을 위해선 24명의 인력이 추가로 필요하다며 인천시에 정원 증원을 요구했고 상상플랫폼 전시 유치와 마케팅 등의 업무를 맡을 운영 인력 5명, 시설 안전 등을 관리할 관리 인력 19명 등이라고 전했습니다. 인천시는 인천관광공사의 요구가 과도하다는 입장이며 상상플랫폼 운영을 위한 전시와 전략 수립 등 핵심 업무가 아닌 업무에 20명 가까운 인원이 필요하다고 요구하는 건 무리한 측면이 있다는 입장이라고 신문은 보도했습니다. 다음은 기호일보 기사 자세히 알아봅니다. 지난해 7월 14일 준비단으로 시작한 시정혁신단은 같은 해 10월 인천시 시정혁신단 설치 운영조례를 제정해 10월 24일 공식 출범했고, 혁신단은 시정혁신 기본 방향 설정과 정책 점검 평가에 관한 사항을 자문하는 기구라고 보도했습니다. 혁신단은 선정한 과제 중 위원회 조정, 주민참여 예산제도 개선 2개 과제 목표를 달성했고 28개 과제는 정상으로 추진 중이라고 전했습니다. 혁신단은 272개로 운영 중이던 위원회 중 19개를 정비했고 인천시 주민참여 예산제 운영 조례를 전부 개정해 연간 5억 원 규모의 재정 절감 효과를 거뒀다고 신문은 보도했습니다. 지금까지 신문 속 뉴스였습니다.